지금 기도터의 문제로 쓰레기 뭐 뒷정리 안 하는 그것 때문에 지금 말이 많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아니, 저도 그것 때문에 불만이 많아요. 제가 오늘 이 방송 우리 금피디한테 저의 이 방송 좀 제발 유튜브에 좀 넣어주세요.
네. 네. 네네네.
우리 대한민국의 전국에 계신 무속인 선생님들 제발 좀 기도터에 가가지고 자기가 가져간 조상 옷들이나 도대체가 그 할아버지한테 올린 물건들을 갖다 제발 거기다가 버리지 마시고 쓰레기 봉지를 하나 준비를 하셔가지고 제발 가지고 가시기를 좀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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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이지 그건 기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그걸 기도라고 할아버지 그 기도터에서 어?
그쵸. 음.
재수 달라고 어떻게 어, 그렇게 하냐고. 정말 열이 받아서 저도 어, 강원도 속초 동명동 다리 밑에 거기 오는 무당들 진짜 무속인들 진짜야.
네.
어, 눈으로 보면 확 잡아 싶다니까. 한두 번 치운 것이 아니고 지금 열받아요. 제가 몇 번 블로그에 제가 지금 올렸는데 정말이지 다음에 한번 걸리면은 죽습니다.
음.
정말이지. 어? 뭐 거기 뭐 조신의 대수대명 친 거부터 다 그렇게 조상 오시고 온갖 쓰레기 소창 미나리 그런 거를 갖다가 자기가 그렇게 일을 했으면은 쓰레기 봉지를 준비를 해가지고 자기 차에 실어서 갖고 가야지.
네. 어. 음. 음.
거기에 누가 쓰레기 치워주는 사람입니까? 매번 제가 본향을 가면 당신네들 내가 그 쓰레기 치우느냐고 진짜 화가 지금 많이 나고 있는데 어디 한번 걸리면은 죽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모두 선생님들 잘하고 계시는 선생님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 때문에 우리 전국에 무속인 선생님들 같이 요거도 먹지 않수.
네. 네.
그러니까 제발 부탁이에요. 이 방송 들으시고 정말이지 우리 모두 깨끗하게 합시다.
네네.
이렇게 가다가면 우리 무속인들이 설 자리가 없어요. 기도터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서로 잘해요. 어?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